어떤 점을 연구의 가장 강점으로 내세워야 할지 결정하는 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어, 실험과 연구 결과들을 얻고 결국엔 논문으로 출판하면서 어, 하나의 연구 주제가 완성이 되게 되죠. 음, 그래서 학회에 발표를 하고 논문을 작성하면서 출판에 성공하는 것이 어, 그 연구 주제의 마지막 단계이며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정리된 연구 결과는 기존 연구 결과와 차별적이어야 되고 어떤 새로운 정보나 인사이트를 전달해 줄 수 있을 때, 줄 수 있을 때 논문으로 발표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실험이나 분석 결과를 해석하면서 본인 스스로 새로운 정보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 연구 주제와 관련된 기존 문헌들의 한계를 명확하게 파악해야 되죠. 예, 꼼꼼한 문헌 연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간혹 학생들을 보면 문헌 연구에 너무 집착해서 본류를 놓치고 옆길로 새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이해는 됩니다. 문헌을 보면 어려운 전공 분야의 방대한 지식에 압도되어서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고 느껴지게 되죠. 그래서 본류를 이해하기 위한 주변 지식들을 습득하는데 시간을 쏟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배워야 할 지식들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이것을 공부해 가는 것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연구를 할 때는 본인의 전문 분야는 깊게 파되 주변 지식들은 필요한 때에 발췌 학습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특히 요새는 언어 모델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언어 모델을 동료로 해서 필요한 지식들을 습득할 것을 권합니다. 논문으로 본인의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는 것은 본인이 보기 위해서 정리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독자들에게 그것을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연구의 메시지는 간결하고 복잡하지 않아야 합니다. 논문은 구조화되어 있는 글쓰기라서 본인이 전하고자 하는 맥락을 그 구조 안에서 간결하게 전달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논문 작성법 강의를 꼭 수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실험 결과가 정리된 후에 연구의 맥락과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자의 입장에서 독자에게 전달할 연구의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인가 라고 고민해 보기를 바랍니다. 본인 논문을 읽는 독자들은 본인보다 그 논문의 연구 과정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본인이 논문의 의의를 전달하는 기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면서 연구 결과의 의의를 되도록 쉽고 간략하게 작성해 보기를 권합니다. 논문을 제출할 경우 에디터에게 보내는 커버 레터가 주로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여서 어, 에디터에게 출판을 설득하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죠. 처음에는 어렵지만 자꾸 연습해 가다 보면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것은 영어가 잘 안 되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글로 잘 작성한 기사는 영어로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한글로 질서정연하게 메시지 전달이 확실한 글을 쓰는 게 오히려 더 어렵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명한 논문들의 출판된 그 논문들의 초록이나 서론, 결론 부분을 공부 재료로 활용하는 것도 권합니다. 음, 저도 중요한 문장들은 노트에 이렇게 필사해 가면서 익히고 있고 지금도 그런 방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고 꾸준하게 성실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대학원 생활을 할 것이라고 믿고요. 그에 맞는 연구 성과는 따라오리라고 믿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해서 저의 경험과 조언들을 어, 드렸는데요. 이게 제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이라서 어, 일반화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경험해본 대학원 생활과 박사 과정 동안의 연구를 해가면서 깨닫게 되는 과정은 결국은 어, 이런 힘든 과정에서 자기의 유일한 동료, 자기 자신을 믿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자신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성큼성큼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대학원 생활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